심장 검사할 때 흉부 방사선 검사가 빠지지 않는데요. 흉부 방사선 검사로부터 우리가 평가할 수 있는 건 어떤 것들이 있나요?
뭐 방사선이라고 하는 진단 장비의 특성을 보면 결국에는 뭐 뼈라든지 심장의 크기라든지 이런 걸 보게 되는데요. 심장 검사를 할 때 있어서 저희가 심, 그 흉부 방사선을 보는 거는 몇 가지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는 심장의 크기를 보게 되는데요. 심장이 좌심방, 좌심실, 우심방, 우심실이 있는 것처럼 어느 분방이 커졌는지를 보게 되는 게 첫 번째일 것 같고요.
음,
두 번째 같은 경우는 거기에 따라서 혈관의 크기, 폐혈관이 얼마나 커졌는지, 뭐 후대정맥이라고 하는 혈관이 얼마나 굵은지 얇은지 이런 거를 보게 되는 거고, 세 번째 같은 경우는 심장병에 따른 합병증으로 발생할 수 있는 폐수종이나 이런 부분, 폐가 하얘질 수 있는 폐 염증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분류, 그리고 변화, 이런 걸 추정을 하는 게 일반적으로 흉부방사선의 검사의 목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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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음. 와, 이거 단순히 심장 크기만 모양만 보는 줄 알았는데 뭐 혈관도 그렇고 폐 상태도 그렇고 볼 게 되게 많네요. 그런데 그 부분들이 막 확연하게 보이는 게 아니라 막 엑스레이다 보니까 서로 겹쳐서 보이기도 하고, 특히 뭐 비만하거나 이러면 간섭이 되게 많을 것 같고, 저희 병원 엑스레이 사진 하나로 누구는 폐렴이다, 뭐 누구는 폐수종이다, 뭐 누구는 뭐 뭐다 이렇게 얘기가 다른 경우가 너무 허다하게 많아서 영상 전공의 선생님이 있어도 어려운 경우들이 있는데, 이럴 때 우리 마스터 박사님은 어떻게 진단하시나요?
노령동물 같은 경우는 결국엔 비만이 많기 때문에 흉강 안에 지방이 많이 침착되어 있는 경우가 많고, 그것 때문에 심장 주위에 쌓인 지방 때문에 심장이 평소보다 더 커 보이는 경우도 있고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그 인덱스를 보게 됩니다. 실제로 강아지들 이천판막증 같은 경우는 뭐 좌심방이 얼마나 커졌느냐에 따라서 기관 내 크기도, 기관의 뭐 변화라든지 이런 것도 체크를 하게 되는 거고요.
음. 음. 음.
또 하나는 결국에는 뭐 폐가 하얘지는 부분이 폐수종, 폐렴 이렇게 딱딱 구분을 짓기는 힘듭니다, 실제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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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하면은 나이 같은 아이들 같은 경우는 심장에 안 좋은 아이들이 폐에 염증이 생기면서 폐수종이 오게 되는 경우도 있고요.
음. 음. 음.
폐수종이나 폐렴이 동반돼서 오는 경우도 있고요. 폐렴 따로 폐수종 따로 이렇게 오는 경우도 있겠지만 합병해서 같이 오게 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혈액검사상에서 뭐 염증 수치라든지 뭐 백혈구 수치라든지 뭐 과립구의 수치라든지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판단을 하고 거기에 따른 적절한 처치가 이루어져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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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역시 정말 대가다운 발언이네요. 사실 아는 만큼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조금 아는 정형외과나 신경외과 쪽을 같은 환자를 보더라도 문제점 목록을 누구는 열 개 찾을 수 있고 누구는 두 개 찾을 수 있고, 엑스레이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누구는 여기서 이것도 찾고 저것도 찾는데 참 그 박사님의 그 눈이 부럽습니다. <laughs> 그래서 앞으로 환자들에 있어서 조금 더 정확하게 진단해 주시고 지금처럼 좋은 진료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